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치앙마이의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해보세요. 신선한 공기와 함께 자연 속에서 걸음을 옮기며 느긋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오렌지와 함께하는 이 풍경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통유리로 둘러싸인 멋진 카페에서 현지의 특별한 커피를 즐기세요. 아기자기한 인테리어와 함께 아침이나 오후의 여유로운 순간을 만끽할 수 있는 최고의 공간입니다. 친구와의 수다, 혼자의 사색에 그보다 더 좋은 곳은 없습니다. 치앙마이의 야경은 마법 같은 순간으로 가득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하늘로 떠오르는 랜턴을 바라보며 소원을 빌고 그 눈부신 순간을 공유하세요. 이렇게 특별한 경험은 여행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입니다. 부리라타나 호텔은 치앙마이에서 고급스러운 숙박을 제공하는 곳으로 친절한 직원과 멋진 위치가 인상적입니다. 다양한 시설과 음식을 즐기며 편안한 휴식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부리라타나 호텔은 총 42개의 고급스러운 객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디럭스 킹 사이즈 침대부터 패밀리 객실까지 다양한 옵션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아늑하고 세련된 분위기로 꾸며져 있어 여행 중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영장이나 garden view가 있는 객실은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더 여유로운 시간을 제공합니다. 치앙마이의 중심부에 위치한 부리라타나는 현대적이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자랑하는 성인 전용 호텔입니다. 호텔 주변에는 유서 깊은 관광 명소와 맛있는 음식점들이 있어 여행자들에게 편리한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최신 시설을 갖춘 이 호텔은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며 잊지 못할 기억을 만들어드립니다. 부리라타나 호텔은 실내 수영장과 현대적인 피트니스 센터를 비롯해 여러 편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무료 와이파이와 드라이 클리닝 서비스, 수화물 보관 서비스가 제공되어 여행 중에도 불편함이 없도록 도와줍니다. 손님들은 릴렉스할 수 있는 스카이바에서의 음료 한 잔도 놓칠 수 없겠죠. 부리라타나에서는 다양한 식사 옵션을 제공합니다. 아늑한 커피숍과 레스토랑에서는 풍부하고 정교한 요리를 맛볼 수 있으며 매일 청소 서비스가 제공되어 항상 청결한 환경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호텔 내의 식사 공간은 손님들의 입맛을 만족시키기에 충분합니다. 아키라 타페 호텔에서 편안하고 즐거운 치앙마이 여행을 만끽하세요. 친절한 직원과 훌륭한 위치, 깨끗한 객실이 매력적입니다. 다양한 편의시설과 맛있는 조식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키라 타페 호텔의 각 객실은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에어컨, 암막 커튼, 그리고 완비된 인스턴트 커피 및 미니바가 있어 여행 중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깨끗한 환경을 위해 호텔 내 흡연은 금지되어 있으며 고급스러운 욕실 용품까지 제공되어 귀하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치앙마이의 매력을 느끼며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아키라 타페 호텔은 편리한 렌터카 서비스와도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 호텔 내 프런트 데스크에서는 여행 가방 보관 서비스와 안전금고를 제공, 투숙객의 안심과 편리함을 보장합니다. 모든 이용객들이 무료 인터넷을 통해 언제든지 소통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아키라 타페 호텔은 수영장과 poolside 바, 마사지 서비스 등을 통해 여유로운 휴식을 선사합니다. 호텔 내 기념품 가게에서 특별한 여행 기념품이나 간단한 여행용품도 구입할 수 있으며 다양한 레크리에이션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맛있는 조식이 제공되는 아키라 타페 호텔의 식사 공간에서는 하루를 걱정 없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 호텔의 바에서 여행 동반자와 함께 기분 좋은 밤을 보내고 다양한 식사 옵션을 통해 언제든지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치앙마이의 매력을 만끽하려면 아키라 타페 호텔이 최적의 선택입니다. 치앙마이에 위치한 데차이 더 데코 호텔은 현대적인 편의시설과 친절한 직원들로 편안하고 쾌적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위치에서 가족 여행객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데차이 더 데코 치앙마이 호텔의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한 분위기로 꾸며져 있습니다. 객실 내 화장실과 욕조가 마련되어 있어 여유롭게 목욕을 즐길 수 있으며 킹사이즈 침대와 plush 베개가 있어 아늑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이곳은 가족 여행객을 위한 안락한 공간으로 아이들은 무료로 숙박할 수 있다는 점 역시 매력적입니다. 호텔은 치앙마이의 중심지에 위치해 있어 주요 관광명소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현대적이고 세련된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데 차이 더 데코 치앙마이 호텔은 관광과 휴식 모두를 즐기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서비스 직원들은 친절하며 고객의 요청에 신속하게 대응하여 편안한 체류를 보장합니다. 호텔 내에는 최신식 피트니스 센터와 수영장이 마련되어 있어 투숙객들이 쾌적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탁 서비스와 안전금고 등의 편의시설을 제공해 여행 중에도 부담 없이 안락한 숙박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다양한 교통 서비스 또한 고객들의 편의를 돕습니다. 다양한 메뉴를 자랑하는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매일 뷔페식 아침 식사가 제공되며 룸 서비스로도 편리하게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편안하고 맛있는 식사를 경험하며 고객들은 일상을 떠나 특별한 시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